컬러테라피와 집중력 향상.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은 집중력 저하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정보의 흐름과 스마트폰, 소셜 미디어의 영향으로 우리는 쉽게 산만해지고 이는 일상생활과 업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상담사들은 다양한 접근 방식을 활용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컬러 테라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담사가 컬러 테라피를 통해 집중력 저하를 겪는 일반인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컬러 테라피란 무엇인가? 컬러 테라피는 색상을 통해 심리적, 감정적, 신체적 치유를 돕는 대체요법입니다. 색상은 사람의 기분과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치며 각 색상은 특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은 안정감과 평온함을 상징하며 빨간색은 에너지와 열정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색상들이 우리의 집중력과 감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특정 색상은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노래 한 곡 감상하겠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 내 맘의 컬러를 찾아 차분한 바람이 나를 감싸네. 붉은 태양처럼 열정이 흐르고 내 안에 불꽃이 타오르네. 컬러 테라피 나를 치유해. 컬러로 그린 꿈의 멜로디, 마음의 빛깔로 나를 밝혀줘. 이 순간을 느껴 함께해줘. 초록의 숲속 나의 마음을 쉬게 해. 자연의 소리 내 영혼을 감싸네. 노란 꽃잎처럼 희망이 피어나 내 안에 빛이 다시 살아나. 컬러테라피 나를 치유해. 컬러로 그린 내 꿈의 멜로디, 마음의 빛깔로 나를 밝혀줘. 이 순간을 느껴 함께해줘. 컬러의 언어로 나를 표현해.
감정의 파도에 나를 맡겨봐. 이제는 두려워 말고 나와 함께해. 컬러로 엮인 우리의 이야기, 컬러테라피 나를 치유해. 컬러로 그린 꿈의 멜로디, 마음의 빛깔로 나를 밝혀줘. 이 순간을 느껴 함께 해줘. 컬러로 가득해 우리의 마음속 사랑과 희망이 춤추는 이곳. 컬러테라피 영원히 함께해. 이 순간을 기억해. 우리의 컬러로.
상담사의 역할. 상담사는 클라이언트의 상태를 평가하고 그에 맞는 컬러테라피 기법을 적용하여 집중력 향상을 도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클라이언트와의 면담을 통해 집중력 저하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불안, 생활 패턴 등 다양한 요소가 집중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상담사는 이러한 요소를 분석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상담사는 클라이언트의 생활 습관, 직무 스트레스, 개인적인 감정 상태 등을 심층적으로 이해함으로써 맞춤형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컬러 선택과 환경 조성. 다음 단계는 적절한 색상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상담사는 클라이언트의 감정 상태와 필요에 따라 색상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클라이언트에게는 파란색이나 녹색을 추천하여 안정감을 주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색상은 상담 공간의 벽과 조명 또는 장식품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상담사는 색상이 클라이언트에게 미치는 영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에 따라 조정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클라이언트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색상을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선호하는 색상은 그들이 더 편안함을 느끼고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담사는 이러한 색상이 클라이언트의 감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색상에 대한 피드백을 주어야 합니다. 컬러 테라피의 실천.
컬러 테라피는 단순히 색상을 사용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상담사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클라이언트가 색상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색칠하기, 그림 그리기 또는 색상에 따라 명상하는 활동을 통해 클라이언트가 색상에서 오는 에너지를 느끼고 이를 통해 집중력을 높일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클라이언트가 색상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감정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특정 색상을 활용한 호흡법이나 이완 기법을 통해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라이언트가 파란색을 상상하며 깊게 호흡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클라이언트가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집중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상담사는 이러한 기법을 통해 클라이언트가 스스로 감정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사례 연구와 효과. 컬러 테라피의 효과는 여러 연구와 사례를 통해 입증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특정 색상을 사용한 환경에서 작업한 사람들의 집중력과 생산성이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컬러 테라피를 받은 클라이언트들은 스트레스 수준이 감소하고 전반적인 기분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상담사가 컬러 테라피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클라이언트의 집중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컬러 테라피는 상담사가 집중력 저하를 겪는 일반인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효과적인 도구 중 하나입니다. 색상은 우리의 감정과 상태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이를 통해 심리적 안정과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상담사는 클라이언트의 개인적인 특성과 필요를 이해하고 적절한 색상을 활용하여 효과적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집중력 회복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단순한 치료를 넘어 클라이언트가 자신의 감정과 상태를 이해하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컬러 테라피는 상담사와 클라이언트 간의 협력적인 과정으로 클라이언트가 보다 건강한 정신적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일 급, 컬러심리상담전문가 일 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일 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일 급, 컬러 진로코칭 지도사 일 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